샬롬! 예꿈 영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지요? 선생님들, 저는요 우리 예꿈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저도요. 나도 나도.
우리 친구들이 보고 싶어서 눈물이 날 뻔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교회 오지 못하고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예배드리지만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세요. 자, 그럼 오늘도 예꿈 영아부 구호로 우리 함께 예배를 시작할게요.
이공이공
예수님의 성품으로 하나 되는 꿈 아이
남현 영아부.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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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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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엄마 새가 짹짹짹짹 아기 새를 안아주듯이 하나님은 제잘제잘 우리들을 안아주시죠. 꼭꼭 기도하면 들어주시죠. 꼭꼭 기도하면 만나주시죠.
새롭게 새롭게 하나님 성품 닮은 사람으로 자라날래요. 생각은 반짝반짝, 행동은 통통통, 창의성은 새롭게 새롭게 해보는 것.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새롭게 하나님 성품 닮은 사람으로 자라날래요. 생각은 반짝반짝, 행동은 통통통, 창의성은 새롭게 새롭게 해보는 것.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온 맘으로 예배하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높고 깊고 큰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내가 되고 싶어요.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나를 만나주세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한 주간 저희 영아부 어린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하나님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 어렵고 힘든 아버지 하나님 시간 가운데 하나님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온 나라가 또 온 세계가 어, 바이러스 전염 확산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두려움에 또 아버지 상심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어, 어디에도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만이 온전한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 우리 귀한 아이들과 함께 가정에서 아버지 부모님과 함께 예배하는 우리 귀한 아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아버지 죄에서 구원하시고 또 아버지 우리를 살리시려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주님의 보혈에 의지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아오니 주님 아버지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아버지 우리가 드리는 하나님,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전도사님께서 들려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아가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믿음으로 받고 또 실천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키시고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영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고 있나요? 교회 나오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 드릴 때에도 창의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창의성이란 생각은 반짝반짝, 행동은 통통통 새롭게 해보는 것. 잘 기억하고 우리 먼저 전도사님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창의적인 방법으로
창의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나요.
예수님을 만나요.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줄 거예요. 들어보세요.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우리 함께 먼저 창의적인 친구들 이런 영상을 보면서 네 명의 친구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는지 함께 볼 거예요. 자, 그럼 큐!
창의적인 친구들.
이보게, 몸은 좀 괜찮나? 점점 더 안 좋아지는 듯 보이는군. 그래, 많이 아프네. 점점 더 기운이 없어져가. 어이, 친구들! 예수님이 옆 동네에 계신다는 소식 들었나? 정말인가? 그래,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치료하신대. 이 친구도 낫게 해주실 거야. 좋아, 그러면 이 친구도 예수님께 데려가자. 그래, 그러자고. 아니, 이럴 수가. 사람이 너무 많군. 예수님께 가까이 갈 수 없겠는걸? 이제 어떻게 하지? 아, 그렇지. 좋은 생각이 있어. 그게 뭔가? 지붕에 구멍을 만드는 거야. 지붕에 구멍을 만들어? 그래. 그리고 그 구멍으로 아픈 친구를 내려보내는 거야.
Let's make a hole in the roof. Let's make a hole in the roof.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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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Make a hole in the roof. Make a hole in the roof.
Yes, let's lower our friend through it. Yes, let's lower our friend through it.
Let's make a hole in the roof. Let's make a hole in the roof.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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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Make a hole in the roof. Make a hole in the roof.
Yes, let's lower our friend through it. Yes, let's lower our friend through it.
저기 지붕을 보거라. 거기에서 무엇을 하는 것이냐? 예수님, 이 친구의 병을 치료해 주세요. 예수님이 치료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정말 창의적인 좋은 친구들이구나. 아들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일어나 걸어가거라.
Son, your sins are forgiven. Son, your sins are forgiven. Stand up and walk, stand up and walk. Son, your sins are forgiven. Son, your sins are forgiven. Son, your sins are forgiven. Stand up and walk, stand up and walk. Son, your sins are forgiven.
우와, 우리의 친구가 이제 걸을 수 있게 되었어. 그래, 걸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허허허, 이렇게 창의적이고 믿음이 강한 친구들이 있어서 참 다행이구나.
Trying, trying, Different ways. Trying, trying different ways.
영아부 친구들 영상을 잘 보았지요? 네 명의 친구들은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는 창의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났어요. 왜 지붕을 통해서 예수님을 찾아갔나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이었어요. 다른 사람이라면 에이, 사람이 너무 많아. 안 되겠어. 집에 가자. 라고 포기했을 텐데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친구들은 창의적인 행동을 만들어서 예수님께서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쳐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지붕을 통해 예수님을 찾아갔던 거예요. 네 명의 친구들은 예수님을 만나야 우리 친구가 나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또 네 명의 친구들은 예수님께서 꼭 고쳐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용기 있게 창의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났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중풍병자에게 말했어요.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라고 하셨어요. 네 명의 친구들은 친구를 고쳐주신 예수님을 보았어요. 친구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어요. 친구들의 믿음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를 고쳐주셨던 거예요. 창의성이란 모든 생각과 모든 행동을 새롭게 해보는 것. 바로 이것이 창의성이에요. 우리 영아부 가족들, 지금 어떤 것이, 무엇이 두렵고 무엇이 가장 힘들고 어려운가요? 예수님을 만나야 해요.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지요? 자, 전도사님 한번 따라해봐요. 첫째, 엄마와 아빠와 함께 예배 드릴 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첫째,
언제라고요? 예배 드릴 때. 가정에서 예배 드려도 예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둘째, 예수님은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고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야 해요.
둘째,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도 예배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럼 셋째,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포기하지 않고 창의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해요.
셋째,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다고 포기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넷째,
넷째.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나 자신뿐만이 아니라 새로운 방법으로 친구를 도와줄 수 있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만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영아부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을 품에 안고 아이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기도하는 목소리를 우리 아이들에게 들려주세요. 우리 아이들에게 창의성의 성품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세요. 다 함께 우리 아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 가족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또 더 이상 이 바이러스가 확산되지 않도록 이것을 막아보기 위해 저희들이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가정에서 아이들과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예배의 소중함을, 하나님을 만나는 이 소중한 일을 기억하지 못하고 살았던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우리 영아부 아이들에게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창의적인 방법으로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께서는 모든 약한 것과 병든 것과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한 주간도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는 영아부 가족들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Yeah. 아하. Come on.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신명기 육 장 오 절.
신명기 육 장 오 절.
해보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Let's go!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